저는 이제 농업회사법인 록야의 권민수라고 하고요. 저는 이제 농업을 전공했고, 농업을 전공해서 회사를 다니다가 이제 창업을 했어요. 관련 분야, 농업 분야에 창업을 했고, 현재 회사 2011년부터 현재까지 한 9년 동안 농업 관련된 비즈니스를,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종자에서부터 식품까지의 밸류체인을 완성을 했고요. 초기에는 이제 종자를 생산해서 감자칩이라든지, 그 다음에 두부에 들어가는 콩 원료, 그 다음에 햄버거 들어가는 양상추와 같은 대규모의 농산물을 다뤘고요. 시대가 변하면서 온라인이 이제 각광받는 시대가 됐고, 온라인 유통이 시장이 커지면서 제가 이제 농산물 소포장에서 고객에게 전달하는 B2C 사업 영역으로 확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이제 식품까지도 만들었고요. 또한 이제 농업 관련된 빅데이터를 수집해서 농산물에 대한 어떤 가격을 예측하거나 또는 농산물에 참여하는 분들에게 좋은 의사결정을 내릴 수 있는 그런 연구도 함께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일단은 농업을 전공했는데 농업이 좀 너무 저평가되어 있다고 생각했어요, 당시에. 왜냐면 농업은 되게 중요한 산업은 분명한데 저평가되어 있다. 그래서 이 저평가되어 있는데 시장 규모는 어떨까 봤더니 상당히 큰 거죠. 농업 생산액 자체가 거의 50조가 넘는 시장이고, 그런데 비해서 너무 낙후되어 있다. 그러면 반대로 생각하면 여기 기회가 훨씬 많을 수 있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농업을 창업하게 됐어요. 네. 록야 하면 사실 감자고요. 감자로 시작을 했고요. 감자를 시작했고, 지금 이제 현재는 감자가 저희의 처음이자 지금도 계속 유지하고 있는 가장 오래되면서 규모 있는 작물이고요. 지금은 이제 거래로 따지면은 이제 마켓컬리가 저희한테는 가장 큰 고객 사이고요. 또 그걸 통해서 새로운 어떤 비즈니스 영역을 확대하게 된 계기가 됐고요. 네, 이 제품은 국산 콩을 볶아서 만든 알콩 초콩이라는 제품인데요. 저희의 이제 IM그라운드라고 하는 브랜드가 담겨있는 저희의 첫 번째 가공 상품이고요. 이 제품의 가장 특징적인 부분은요. 첫 번째로 이제 국산 콩, GMO 콩이 아닌 국산 콩을 사용했다는 것. 그리고 국산 콩이 사실은 좀 딱딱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바삭하게 먹게 하기 위해서 로스팅을 했고요. 그래서 거기에 이제 콩을 약간 거북한 맛이 있잖아요. 그래서 카카오 함량이 높은 고품질의 초콜릿을 입혀서 결국에 남녀노소 또는 아이들도 먹을 수 있는 영양 간식으로 만든 그런 상품입니다.
이 상품은 이제 아마 최초의 상품인데요. 이 상품은 이제 국산 나물을 캔입을 한 상품입니다. 동원 참치처럼요. 그래서 그렇게 하자는 목적은 뭐냐면, 일단은 나물을 뭔가 조리에, 요즘에 나물밥이라든지 국이라든지 조림에 나물을 많이 넣어야 되는데 그걸 손질하고 불리고 하는 과정이 굉장히 복잡하고, 그 다음에 언제 어디서나 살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또 유통기한 또한 짧고요. 그래서 저희가 유통기한을 길게 하면서 첨가물을 넣지 않고 한번 전처리를 해서 그냥 캔을 따서 바로 어떤 조리에 넣어서 드실 수 있게끔, 그러니까 편리성에 초점을 맞춘 그런 상품입니다. 네. 농업을 기반으로 성장을 하자기 때문에 저희는 뭔가 물건을 팔아서 기업의 목적은 사실 이윤을 창출하는 게 가장 큰 목적이겠지만, 그보다 이 농업이 낙후되어 있는 농업의 생태계를 변화시키는 것, 또 긍정적으로 바꾸는 것, 우리 농업도 가능성이 다른 산업처럼 가능성 있는 산업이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 목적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수입산과 국산에 대한 가격 차가 상당히 큽니다. 농산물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거기에 이제 저희가 흔들릴 때도 있지만 절대 국산 이외의 상품이나 국산 이외의 농산물은 사용하지 않는다라는 것이 하나의 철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공유FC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제품은 프랜차이즈나 또 외식업을 하는 분들에게 상당히 유용한 제품이고요. 알콩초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카페의 매대, 계산대 앞에서 놓고 파시면 굉장히 좋은 상품 같고요. 이 상품 뭐 말씀 안 드려도 어떤 다양한 요리에 활용될 수 있는 그런 상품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공유FC 여러분들께서 주문해 주신다면은 저희가 특별한 가격에 좋은 가격으로 저희가 제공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